아, 골드만삭스 추매, 추매인데, 아, 골드만삭스, 어, 먼저 보고. 이건데, 그, 이제 아까 제이피모건은 아까 얘기했던 순이자 마진을 얘기한 거고, 마진을 얘기한 거고, 이쪽은, 어, 이제 보통, 어, 거래 수수료 같은 거 얘기하는 건데, 채권 같은 것도 그렇고, 상품 뭐, 통화 다 그런 건데, 아, 이거를 추매를, 아, 고민스러운데요?
거래 수수료. 네.
전 모르겠어요. 어, 예.
실적 이제 이번 분기 이제 다음 실적까지 두 달, 두 달 뒤구나.
음, 어, 근데 이거
두 달 뒤면은 아, 아직 네.
시간이 꽤 아직 있죠. 뭐 어떻게 할까요, 이거?
단- 단기간에 이제 위에서 보면 한 십몇 프로 빠졌죠, 그죠?
아, 십일 퍼센트 받았습니다. 십일 퍼센트.
네.
예,
그러니까. 근데 사백육십, 사백육십 대가 이, 이 부근대죠. 요 마디가, 마디, 마디가 지금 전 고점 살짝 깼고 그런데 임바선 요, 그, 그 박스권으로 치면은 이걸 지지하는지 봐야 되긴 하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. 예, 맞아요. 예, 예.
골드만삭스를.
음,
영역을 이렇게 그리면은 제 거로 잡으면은
그렇죠. 예, 예. 저기 이사님 걸 잡아주십시오.
이, 이 가격대,
어, 아, 그쪽에 있는 거?
예. 이런 요 이 라인 내에서
어, 그쪽. 어, 거기가 이제 지지가 된다? 말씀이시죠?
그러니까 이 여기가 지금 강하게 반등 나왔던 구간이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산다면은 이 구간에서의 어떤 이 가격대, 이 라인의 바닥에서부터 뭐가 나오는지 지금 지금 빠지고 있는 중이니까 추매를 하더라도 여기 이 라인에 대한 지지선 그러면 여기 장기적으로 이백일 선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 정도에선 지지가 나올 수 있겠죠.
그렇죠. 음, 음, 음.
사백사십 대지 않습니까, 여기가?
네네. 예.
그러니까 그거 확인하고 사는 게 낫지 않을까? 테크니컬하게 보면 네, 여기가 강력한 예, 강력한 부분이거든요.
그렇겠죠. 예. 그렇겠네요. 음, 음,
왜냐하면 여기서부터 반등이 다들 나왔고 여기서는 더 강하게 반등이 나왔으니까 확인하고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어, 생각됩니다.
음. 예.
네.
딱히 그냥 하락이 진행 중인 걸로 보여요. 그죠?
현재는 그러니까 예, 요 가격까지 확인하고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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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동우형, 지금 엔화 분봉이랑 지수 분봉이 같은데 이거 앤 캐리 증이라고 봐야 되는지 앤 캐리 증거라고 봐야 되는 이런 질문이시죠? 어, 이사님 분봉 볼 수 있습니까?
예, 지금
엔화 분봉, 지수 분봉?
여기 지금 여기죠, 여기 급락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어떻게 엔화 가치가 급상승하는 거죠.
음,
엔화가 백사십이에서 어, 백사십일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랑 거의 일치하는 건 사실이에요, 지금.
어, 야, 그러니까 엔화는 올라가고 지수는 빠지고, 그죠?
그건 그러니까 엔캐리가 unwinding이냐 뭐 그렇게 예, 예, 그렇게 지금 해석될 수 있죠, 지금 그림만 보면 실제 자금이 그게 실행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우려가 미리 선 움직임이 아닌가.
아, 그러니까, 아, 그렇죠. 아, 그게 영향이 있는 것이다? 어, 어. 그렇죠. 음.
예, 주식이 지금 딱 그렇게 움직이는 모습이. 그리고 최근에 많이 샀던 거 위주로 많이 사서 많이 오른 게 더 빠지는 거죠. 엔비디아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덜 안 빠지는 거고 팔 게 없을 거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물, 계속 말하지만 팔기 쉬운 거부터 파는 것 같아요. 주식도 오늘 오늘.
금방 파는 것부터.
네, 네, 네.
예, 예. 하여간 그래도 다행이네요. 뭐 하나 버티고 있는 게 있으니까. 근데 이것도 이제 조, 곧 저기로 하락 전환할 것 같아요. 이사님.
힘 장사 없죠.
버티, 예, 장사 없죠.
뭐 버티는.
얼마나 혼자 버티겠습니까? 예, 뭐 오늘은 그나마 좀 선방했는데 하여간 그 너무 아, 씨피아이가 또 한번 장을 또 빠뜨리네요. 자, 이렇게 보시고 어, 최근 배당에 관심이 생겨서 divb, dgrw 보고 있는데 어떤 게 더 괜찮을지. 디아이브이비는 약간 성격이 다른 거죠. 배당과 buyback을 같이 가는 거. 아, 네. 아닌가? 아, 디아이브이는 참 core dividend 이티에프구나. 네. 종목을 보시면 되겠죠. 속해 있는 종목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디지알더블유는 다 아시죠? 디지알더블유는 예, 퀄리티하고 배당 그로스가 포함되어 있는, 여기에 보면 어, 뭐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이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. 보시면 밑에, 밑에 보시면 여러분 좋아하는 종목들, 그죠? 포함되어 있고 에브비 쭉 보는데 아마 여기 엔비디아 포함했어요. 엔비디아도. 그러니까 여기는 굳이 배당 일드를 보지 않는다. 배당 성장만 본다고 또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래서 배당은 작아요. 일 점 이육 퍼센트 얼마 안 되죠. 얼마 안 됩니다. 어, 그리고 퍼포먼스는 올해만 십이 퍼센트 올라왔죠. 근데 아까 얘기했던 디아이브이비는, 디아이브이비는 조금 더 종목이 뭐 시스코, 딱 시스코 나오면 벌써 이제 약간의 좀 배당 일드를 더 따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. 아이비엠, 액센추어 이런 게 포함되어 있죠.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이런 게 포함되어, 엑슨모빌 딱 완전히 다르죠. 그래서 퍼포먼스가 어, 십이 퍼센트 똑같네. 똑같고 배당은 이 점 칠삼 퍼센트. 어, 그러면 이게 낫겠죠. 어, 근데 한 가지 특색이 뭐냐면 지금은 그렇죠. 지금은. 왜냐면 지금은 아까 봤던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시기였죠. 아까 봤듯이 뭐 엑슨모빌, 뭐 제이피모건체이스 올라왔던 시기였기 때문에 지금 맞습니다만, 또 만약에 성장주가 관심이 커지면 아까 봤던 또 디지알더블유가 더 셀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질문하신 분의 본인 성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배당 조금 받고, 조금 받고, 어, 주가 퍼포먼스를 더 기대한다 하시는 분들은 디지알더블유, 워낙 테크니컬한 부분보다는 대부분 다 퀄리티를 많이 보는 이티에프거든요. 종목의 질이죠. 저번에 얘기했듯이 부채가 적고 그 다음에 이익이 성장하고 있고 알오이가 큰 종목들 포함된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디아이브이비는 뭐 물론 그것도 포함되어 있지만 여기는 좀 배당 일들 배당 순위를 많이 보는 종목들이니까 아마 다시 한번 장이 좀 올라가는 상황이 되면 요건 좀 약간의 퍼포먼스는 떨어질 걸로 보입니다. 지금은 좀 세지만, 예, 그래서 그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근데 둘 다 배당 이티에프인데 뭐, 예, 보유하면 좋은 거죠. 예, 좋은 거고 배당은 이티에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보유하시기. 예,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.